별궁이라니, 별궁이라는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오늘 한 보도에 따르면 홍준표 대구시장이 취임 이후에 구내식당에 간부 전용석이 생기는 것처럼 공정과는 거리가 먼 과도한 의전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보도가 나왔는데요. 당연히 홍준표 시장 가만히 있지 않았겠죠. 화면부터 만나보겠습니다.
국제저널 기자입니다.
예?
국제저널 신문사 기자입니다.
아, 국회전을?
예, 예, 국제저널입니다.
국회저널인데 왜 여기 와 있어요?
예, 대구 글로벌이지 않습니까?
국회에 마스크 벗고 질문했어요.
예, 예.
중도일보입니다. 예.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대구 경북이
중도일보는 어디 충청도에서 오시죠? 예. 중도일보에서 물으려면 대전 충남부터 통합을 이야기하고 물어야지. 대구 걱정을 할 시간이 있나요?
그 해당 직원들이 해야 될 일이 뭐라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해당 직원한테 물어보세요.
상공회의소조차도 없습니다.
그럼 상공회의소가 역할을 못했네.
구미 상공회의소 같은 경우에는
구미 가서 물어보세요. 자, 또 딴 사람.
그 이철우 지사는 중앙정부 차원에서 추진된 일이다.
이철우 지사한테가 물어보세요.
과거 영상 잠시 기자회견, 첫 기자회견 때 만나봤고요. 전예현 평론가님. 오늘 연합뉴스 보도가 과도한 의전이다라고 한 것부터 뭐가 전임 시장과 홍 시장 때가 달라졌는지 그것부터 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일단은 첫 번째로는 구내식당 관련한 논란이 제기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홍 시장이 앉는 자리가 별도로 있고 거기에 칸막이가 설치가 됐는데 저런 장치 때문에 좌석이 일부 없어졌다.
예.
그래서 직원들이 굉장히 불편을 겪고 있다. 그리고 기다리다가 뭐 컵라면으로 때우기도 한다라는 또 언론 보도 내용이 나왔고요. 두 번째는 과잉의전 논란인데 1인 시위와 관련해서 1인 시위를 하는 사람들을 그곳에 못하게 했다. 또 이런 논란도 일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이건 조금 대구를 취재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로 12시 30분에 홍준표 시장에 가는 것은 정말 약간 직원들이 좋아하는 직원들도 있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시장과 동시에 줄 서서 이렇게 먹는 문화가 사실 공무원 사이에 이렇게 정착이 되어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약간 늦게 가는 것도 있고, 그리고 홍준표 시장이 제가 좀 취재를 해보니까 후보 시절에는 시래기국, 당선인 시절에는 뭐 콩국수 이런 식으로 <laughs> 메뉴를 하나 정해서 한 자리에만 앉는 좀 특징이 있다고 그래요.
아, 홍 시장이요?
예, 그렇다고 합니다. 뭐 그렇다 보니 마치 전용 좌석인 것처럼 됐는데 어쨌든 저런 불만이 나오다 보니 뭐 대구시에서도 해명을 한 것으로 보이고요.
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 홍 시장에 대한 비판 여론도 있지만 이해한다라는 여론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금방 나왔던 그 기자회견에 대해서는 제가 참석했던 다수의 기자들에게 취재를 해보니 정말 불쾌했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특히 언론사의 이름을 희화화해서 언론사 전체를 모욕하는 듯한 발언을 하거나 시민을 대신해서 발언을 해서 이제 질문을 하는 건데 거기에 대해서 비아냥거리면서 답변을 하지 않은 것은 굉장히 부적절하다라는 여론이 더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저 기사에 대해서 그러니까 일부 공무원들의 얘기는 칸막이 옆으로 치우고 누가 거기 앉겠냐고 했는데 그 이현종 의원님, 결국 홍 시장이 오늘 바로 SNS 반박한 건 결국은 뭐 대구시 전체에서는 직원들의 불편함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런 걸 한 거다. 전임 시장 때 없었다고 있었다. 이게 과도한 의전이 아니라고 했는데 뭐 바로 반박도 하면서 최근에 또 중앙정치에 대해서 홍 시장이 많은 얘기를 좀 다시 SNS 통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요.
몸은 대구에 있지만 바라보는 것은 서울을 바라보고 계시겠죠. 근데 홍 시장은 뭐 제가 옛날부터 뭐 국회에 있을 때부터 뭐 참 독특합니다. 기자들을 좀 무시하고 이런 것들은 뭐 계속되고 사실 경남도 지사 할 때 그때도 보면 경남도 직원들 골프 대회를 열었어요. 언론에서 엄청나게 비판을 했습니다. 근데 또 골프 대회를 강행을 했어요. 그 또 경남도에 있을 때 그 정의당 한 분이 계속적으로 시위를 한 분이 있었어요. 그때 또 그분을 뭐 시위할 때 매일같이 이제 그 또 한 그런 사례도 있고 뭐 똑같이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거나 뭐 저게 홍 시장의 어떤 뭐 하나의 특징일 수도 있겠지만 그런데 이제 좀 지금 뭐 어떤 면에서 보면 홍 시장이 이제 대권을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까? 좀 예전하고 좀 달라야 되지 않겠는가? 제가 그런 말씀만 드립니다.
대구시 구내 식당의 바뀐 풍경을 두고 뭐 의혹 보도가 나오니까 홍 시장 바로 발끈하고 비판을 했습니다. 오랜만에 대구 얘기를 만나봤고요.